안녕하세요. 오늘 저희가 함께 살펴볼 자료는 스탠포드 대학 연구진의 논문인데요. 우리 주변에 늘 있는 그 알데히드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이게 공기 중에도 있고 음식, 또 화장품에도 있다는데 특정 유전자를 가진 분들한테는 이게 건강에 더 큰 영향을 줄 수 있다는 거죠.
맞습니다.
혹시 여러분 중에 술 조금만 마셔도 얼굴 확 빨개지는 분 계신가요? 오늘 이야기가 아마 관련이 깊을 겁니다. 같이 한번 자세히 보시죠.
네, 이 연구가 바로 우리가 매일 접하는 여러 종류의 알데히드, 그리고 특히 에이엘디에이치투 유전자 변이를 가진 분들의 건강 위험 사이의 관계를 파고든 내용입니다.
에이엘디에이치투 유전자 변이요?
네, 전 세계적으로 보면 한 오억 육천만 명 정도, 특히 동아시아 사람들에게 이게 꽤 흔한 유전적 특징인데요. 이게 왜 알데히드 노출 문제에서 중요한지 그걸 살펴보는 게 핵심입니다.
알겠습니다. 그럼 일단 알데히드라는 게 정확히 뭔지부터 짚어봐야 할 것 같아요. 들어본 이름도 있긴 한데 포름알데히드, 아세트알데히드 이런 것들이죠.
네, 맞습니다. 바로 그런 물질들이죠.
자료 보니까 이게 반응성이 되게 높아서 독성을 띨 수 있다 이렇게 나와 있네요. 세포 독성, 돌연변이 유발, 심지어 발암 가능성까지요. 국제암연구소 아이에이알씨에서는 이걸 그룹 일, 그러니까 확실한 인체 발암물질로 분류했다는 점도 좀 신경 쓰이는데요.
네, 맞아요. 우리 몸의 디엔에이나 단백질에 쉽게 결합해서 손상을 줄 수 있는 거죠. 다행히 우리 몸에는 에이엘디에이치투라는 효소가 있어서요.
아, 에이엘디에이치투 효소?
네, 이 효소가 알데히드를 상대적으로 덜 해로운 물질, 아세트산으로 분해를 해줍니다. 그런데 말씀하신 에이엘디에이치투 유전자 변이가 있으면 이 효소의 기능이 확 떨어져요.
얼마나 떨어지나요?
연구에 따라 다른데 효소 활성이 정상에 비해 최소 육십 퍼센트에서 크게는 구십육 퍼센트까지 감소할 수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네. 구십육 퍼센트요? 와, 거의 기능을 못한다고 봐야겠네요.
네, 그렇죠. 그 정도까지 떨어질 수 있다는 겁니다.
아, 이런 위험한 알데히드가 대체 어디서 그렇게 많이 나오는 걸까요? 자료를 보니까 정말 생각보다 훨씬 가까이 있더라고요.
네, 그렇죠.
자동차 배기가스, 공장 매연 같은 대기오염은 당연하고 실내에서도 페인트나 가구 아니면 요리할 때 나는 연기에서도 나온다고요. 기름 가열하면 아크롤레인이나 포에이치엔이 같은 안 좋은 알데히드 물질이 생긴다면서요.
네, 맞습니다. 환경적인 요인뿐만 아니라 우리의 생활 습관과도 아주 밀접하게 관련이 있어요. 술 마시면 알코올이 분해되면서 아세트알데히드가 생기죠.
아, 그게 알데히드였군요.
네, 그리고 담배 연기나 전자담배 증기에도 다양한 알데히드가 들어있고요. 튀김 음식도 마찬가지입니다.
또 의외로 향수나 손소독제 있잖아요. 에탄올이 든 거? 이런 화장품도 알데히드 노출 경로가 될 수 있습니다.
손소독제까지요? 정말 일상적이네요.
네. 그리고 특정 직업군, 예를 들어 수술실 연기나 소독제를 자주 다루는 의료 종사자분들, 실험실 연구원, 또 특정 제조업 종사자분들은 더 높은 농도에 노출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렇군요.
중요한 건 이 에이엘디에이치 투 유전자 변이를 가진 분들은 똑같이 노출돼도 알데히드를 효율적으로 제거하지 못하니까 몸 안에 더 오래 그리고 더 높은 농도로 쌓일 수 있다는 거죠.
아, 바로 그 지점이군요. 유전자 변이가 있으면 같은 노출이라도 훨씬 위험하다는 거. 몸에서 분해를 못하니까 독성 물질이 계속 쌓이는 거고요.
바로 그겁니다. 이 유전적 특징을 가진 분들은 알데히드 대사 능력이 떨어지다 보니까 세포가 손상되고 기능이 저하되는 산화 스트레스나 우리 몸의 에너지 공장인 미토콘드리아 기능 손상에 더 취약해지는 거죠.
세포가 더 빨리 늙거나 병들기 쉬워진다. 이렇게 이해하면 될까요?
네, 쉽게 말하면 그런 환경에 더 쉽게 놓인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구체적으로 어떤 건강 문제로 이어질 수 있는 건가요? 단순히 술 마시고 얼굴 빨개지는 수준은 아닌 것 같은데요. 논문에 보니까 이 유전자 변이가 있는 사람이 술을 마시면 식도암 위험이 엄청나게 높아진다고요.
네, 맞습니다.
요코야마 연구팀 보고를 보면 중간 정도만 마셔도 최대 사십 배 이상 위험이 커질 수 있다고요? 잠깐만요. 사십 배요?
네, 사십 배입니다.
와, 사십 배라니? 이건 정말 충격적인 수치인데요.
그렇죠. 식도암뿐만이 아닙니다. 흡연의 경우에도요, 이 유전적 특징이 있으면 그렇지 않은 흡연자에 비해서 관상동맥 연축성 협심증이라고 혈관 경련으로 심장에 문제를 일으키는 심각한 심혈관 질환 위험이 더 높다는 일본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폐 기능 저하 가능성도 꾸준히 제기되고 있고요.
그렇군요. 심혈관 질환까지.
결국 이게 무슨 말이냐면 현재 우리가 이 정도는 괜찮다, 안전하다고 여기는 알데히드 노출 기준이 있잖아요. 그 기준이 전 세계 인구의 상당 부분을 차지하는 이 유전자 변이 보유자들에게도 과연 정말 안전한 기준인가? 이걸 다시 생각해 봐야 한다는 목소리가 나오는 거죠.
으로 더 민감한 분들께는 그 위험이 훨씬 크다는 사실, 오늘 이걸 확실히 알게 됐습니다.
네.
여러분께서도 자동차 매연이나 담배 연기, 술, 또 튀김 요리할 때 나는 연기 같은 일상 속 알데히드 노출원을 이제 좀 더 의식하게 되시는 것만으로도 생활 습관을 돌아보는 좋은 계기가 될 수 있을 겁니다.
네, 이 연구는 결국 개인의 유전적 특성을 고려한 그런 맞춤형 환경보건 정책의 필요성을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러분께 마지막으로 이런 질문을 한번 던져보고 싶어요.
네.
만약 내가 에이엘디에이치 투 유전자 변이를 가졌다는 걸 안다면 매일 사용하는 알데히드 함유 화장품이나 내가 일하는 특정 직업 환경에 대해서 지금과는 좀 다른 선택을 하게 되지 않을까요?
환경 유해물질에 대한 우리의 접근 방식도 이제는 개인의 유전적 민감성을 좀 더 깊이 고려해야 할 때가 아닌가 싶습니다.